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거짓말이 아니라 비도 오고 우울하다.
대한독립 만.
이 뭔 개소리야! 어디 가시는 거예요?
여기가요. 어디 갔으면 좋겠. 가상현실 체험을 하러 왔어요.
뭐 하는 건지 아세요?
가상현실.
게임부터 설명드릴게요. 두 종류 게임 있는데요. 놀이기구 탑승하시는 거랑 총게임 하시는 거 있으세요? 좀비 폐병동에 갇힌 채로 탈출하는 좀비 있고요. 놀이기구 탑승하시는 거는 롤러코스터나
좀비로 가지요. 좀비로.
전후 때 기억하시면서 한번.
그러니까 과거를 한번 찾아가 보겠어.
예전에 총 좀 쏘셨어요?
옛날에 전우라는 프로에.
네. 방아쇠가 잠시만요. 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네.
아, 방아쇠가 예, 잘 보여요.
앞에 잘 보이세요?
Come on, come on.
아이고.
실전 들어갑니다. 옆에 보이는 사람 동료예요, 동료.
아, 단체로 오는구나, 이놈들. Hey, come on, get up, goddamn. What?
재장전하세요, 선생님. 네.
Come on, come on. Hey, come on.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와! 와!
너들이야?
뭐야, 왜 스스로 안 해?
힘들어.
잠깐.
놀이기구도 한번. 이건 가상현실인데 한번 타보실 생각 없으세요?
빨리 가자.
놀이기구도 70몇 세 할아버지가 총게임도 하시고 놀이기구도 하시고.
여기 앉아?
네, 선생님. 저희 마운틴 코스터 출발해볼게요.
아, 좋아.
하늘난 날다랑 밀어내고
Come on, come on.
마지막 만세.
좋다. Come on.
오르막으로 빨라지고 있고요.
좋아, 좋아.
저희 최첨단 포니 시스템이
오케이. 올라간다.
너무 좋죠? 네, 지금 떨어질 때 만세 한번 선생님 만세! 만세!
오케이. 아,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오르락 내리락 만세. 360 회전할 때 만세 한번 해볼까요? 만세 만세.
만세는 무슨 만세야? 만세라니. 대한독립 만세!
네, <laughs> 저희 마운틴 코스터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쫄깃쫄깃하네. 간 적은 사람은 안 되겠네, 저거. 재미는 있다.
하나 더 타보실래요?
이뭔 개소리야!
VR 롤러코스터 탔잖아요. 진짜로 안 무서웠어요?
안 무서웠어. 그렇지, 내가 지금 조금 강심장이야. 뭐야?
거짓말하지.
거짓말이야?